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렇게 궁도 한번 크게 넓혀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곳으로 궁도를 넓히게 되면 백도 여길 하나 이렇게 껴붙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 돌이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여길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는 정답이 아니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궁도를 또 넓혀가는 수가 한눈에 정답처럼 또 보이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이쪽을 막고, 지금 이곳으로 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이쪽을 끼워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미 흑이 살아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기가 쉬운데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요. 흑도 이렇게 두고 또 한번 먹여치기를 해서 이 돌을 지금 흑이 자꾸 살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우신데요. 자, 지금 여기서 백에게는 엄청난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냐고요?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들어가게 되면 흑돌이 잡히고 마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집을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치받는 순간 흑돌이 잡히고, 그렇다고 여길 치받는 수는 백이 이곳으로 하나 먼저 잡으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곳에 궁도를 넓히기 위해서 이렇게 막아가야 되는데 백이 두 점으로 밀고 들어가게 되면 보시다시피 먹여치기를 당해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정답이겠구나. 사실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이러한 모양의 급소 자리처럼 보이죠. 백이 이곳으로 찔러오면 연결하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면 흑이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있죠. 단수침에 이었을 때 백이 오히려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흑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이곳으로 두는 수는 여러분 정답이 아니에요. 그 이유는요. 죽음은 저침에 있다. 이 격언에 걸려들어요. 흑이. 자, 그러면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죽음은 저침에 있다. 이곳으로 딱 두는 순간 흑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을 막으면 지금은 여길 하나 이렇게 밀고 들어가죠. 여기 연결하면 단수 치는 순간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연결하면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가는 것은 그냥 이렇게 단수를 미리 쳐버리는 순간 자, 이거 연결해서 흑돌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로 인해서 흑이 집을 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구부리는 것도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이으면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일선 뻗는 수, 그리고 심지어 여기 한 칸 뛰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이렇게 되게 되면 앞이 캄캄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그 멋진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자리가 정답이 되는데요. 이곳 일선에 입구자를 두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막아버리겠죠. 이런 식으로 두면 쉽게 흑돌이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번에는 이곳을 이렇게 건너 붙여와야 되는데 이곳으로 하나 뚫어버리고요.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죠? 지금은 아주 가볍게 두어가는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약간 착각하기가 쉬운 수순이 뭐냐면 이렇게 두고 백이 이렇게 끼우면 아, 이게 지금 흑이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거 흑이 걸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실수하기가 쉬운 그러한 장면이에요. 하지만 여길 때려내면 백도 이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흑이 이 돌을 때려내는 순간 이곳 막으면 연결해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그러면 만약에 백이 이곳을 먼저 끼워왔다? 이것도 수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끊어버리고요. 자, 이쪽으로 젖혀오는 수를 백은 희망을 갖게 되는데 이때는 이 희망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를 하나 또 찔러 들어가요. 저 지금 백이 이곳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흑돌이 전부 단수라서 위험해 보이지만 여기 있는 백 한 점 때려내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을 연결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이 정답이겠구나라고 많이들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 수는 이 날일자 한 방으로 흑돌이 잡혀버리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한 칸 뛰는 수, 이 수도 참으로 멋진 정답처럼 보이는데 참으로 묘한 게 이 일선 젖힘을 당하는 순간 막으면 지금 이렇게 찔러 들어가는 순간, 자, 여기 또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당하는 순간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그 묘수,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정말 이러한 사활을 공부하지 않으면 이거 살리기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일선의 입구자, 이수가 정답이라는 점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